예수님, 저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제자들이 묻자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주기도예요. 예수님은 먼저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둘째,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셋째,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해요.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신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